자, 이 문제도 함수에서 봤더니 자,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개수를 찾으래. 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첫 번째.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. 극한값 언제 존재하잖아? 좌극한, 우극한 뭐 할 때? 일치하지 않으면 극한값이 없는 거야. 따져봐. 1일 때는 뭐야? 1일 때. 여기 1일 때 얘는 극한값은 있잖아. 아, 여기 2일 때. 이때가 뭐야? 좌극한 우극한이 틀리잖아.
네.
그러면 지금 극한값이 지금 존재하냐 않냐 이런 거 가지고 따지면서 물어봤으니까 문제에서 첫 번째 뭐? 가를 먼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건 어쩔 때야? 2일 때지. 2일 때. X가 2일 때. 그럼 몇 개? 한 개, 한 개. 한 개. 자, 근데 이번엔 불연속이라고 그랬다. 불연속은 뭔 얘기야? 그래프에서 볼 때는 한복 그리기가 안 되면, 한복 그리기가 끊겨버리면 얘는 불연속이란 말이야. 그러면 지금 여기 따진 x가 2일 때는 무조건 갖고 오는 거고, x가 1일 때도 됐네. 3일 때는 연속 맞고 4일 때는 어차피 범위가 안 들어오니까. 그러면 이때는 몇 개? 두 개네, 두 개. 두 개. 개수를 물어보니까 아, A의 개수는 1이었고 B의 개수는 2였잖아. 2였잖아. 그러면 M 1에서 2를 빼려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. 라고 해서 2번 골라주면 답 골라지는데 무리 없이 골라질 겁니다.